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한국군 무기대백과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해군 군수지원함 알려드립니다. 대양 해군을 향하여 천지급 군수지원함인데요. 자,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이, 이 군함들이 바로 천지급 군수지원함. 아, 한국 해군의 세 척이 있죠. 어, 천지함, 그리고 대청함, 화천함, 이렇게 세 척의 군수지원함 천지급이 있는데요. 어, 이 천지급이 어떻게 해서 나왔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앞으로의 미래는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양 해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열악함 그 자체였던 우리 한국 해군의 군수지원함 전력이었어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 배가 바로 청평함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사용했던 군수지원함인데 정말 지금 보면 고색창연하죠. 아니, 이게 무슨 군수지원함이냐 라고 생각이 될 정도인데, 이게 일본의 상선을 개조한 그런 군함입니다. 자, 우리 한국은 천지함, 부천함, 화천함이라고 하는 유류 그리고 청수, 물이죠. 물을 보급하는 이 보급함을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칠십 년대 후반까지 노르웨이의 중고 상선을 개조한 걸 이렇게 썼고요. 그리고 이걸 이제 대체해서, 어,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일본의 상선을 개조한 이 사진에 보이는 청평함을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미국으로부터 소양함, 진양함 이걸 받아왔는데, 미국이 이 차 대전 때 쓰려고 만들었던 그 군수지원함이에요. 이걸 임대 형식으로 받아와서 십육 년 동안 쓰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반납 형식으로 해서 폐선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건 또 유조선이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한국 해군이 군수지원함을 주로 뭐 한 세 척 정도, 어, 이렇게 운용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 한국이 그냥 연안함대고, 어, 대간첩 작전만 하고 하는 그런 해군이었는데 군수지원함이 왜 필요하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우리가 군수지원함이 더 많이 필요했던 겁니다. 왜냐? 군함은 부족하죠. 어, 그런데 해야 할 일들은 너무나 많았죠. 왜냐? 지금이야 뭐 북한의 간첩선이다 뭐다, 어, 이런 거, 어, 굉장히 소요가 줄어들었지만, 그때는 칠십 년대, 육십 년대, 또 팔십 년대 이럴 때는 북한 간첩선들, 아우, 부산 다대포까지 왔지 않습니까? 여수로 들어오고 뭐 반잠수정 들어오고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북한 간첩선을 잡기 위해서 해군들이 계속 작전을 띱니다. 그런데, 어, 작전 능력이 뭐 열, 어, 기름이 다 돼가네, 어, 물이 다 돼가네, 식량이 다 떨어졌네. 그러면은 다 떨어지기 전에 에, 미리 여유롭게 해서 모항으로 복귀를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는 뭐 기어링급 구축함이다, 평택으로 또는 인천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어, 인천이 당시에는 이제 함대사령부였으니까 인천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다 보면은 또 기름, 연료 또 소모되죠. 들어가서 또 뭐 하다 보면 또 이제 완전히 또 휴식하고 또 정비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오히려 군수지원함이 바다에서 보급을 한번 해주면 조금 더 작전을 더 뛰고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런 군수지원함들, 이 청평함 같은 이런 군함들은 제대로 된 군수지원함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바다에 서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붐이 있어가지고 옆으로 수평 보급해주고 이게 아니고 그냥 뒤에다 호스 연결해가지고 어 이렇게 바다로 빠뜨려주면 어떻게 그냥 주워가지고 이제 기름 집어넣고 어 또 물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보급해줄 수밖에 없었고, 이때도 뭐 헬기 갑판이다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어차피 쌍방이 헬기 갑판 이런 게 없었으니까 뭐 식량 보급, 탄약 보급 이런 거는 생각도 못하고 물하고 기름만 이런 식으로 보급을 해주는데, 자, 보시다시피 가만히 서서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이때 북한 잠수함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둘 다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야, 참 이거 정말 위험한 보급을 수십 년 동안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 해군은 배는 부족하고 모항은 멀고 그러니까 보급함 좀 사주세요 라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미국 해군하고 연합작전을 매년 합니다. 그래서 미국 해군 연합작전 할 때 미 해군 군수지원 받는 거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야, 아주 빠르게 달리면서, 왜냐, 적의 잠수함이 들어와서 언제 공격할지 모르니까 이거 뭐 천천히 달리면 나 잡아 드세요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주 빠르게 기동을 하면서 또 기동을 하는 와중에서도 이렇게 양쪽에서 복을 받네요. 그리고 헬기에서 또 뭔가를 내려주네요. 이런 모습 보면서 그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우리 한국 해군은 세계 최강의 해군인 미군하고 연합작전을 하기 때문에 그 세계 최선진 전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야, 우리도 말이야 장기 작전 보장을 위해서 군수지원함이 대형화돼야 되겠어. 그리고 생존성 보장을 위해서 아주 속도가 빨라야 되겠어. 고속화, 즉 고속 기동한 상황에서도 보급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어. 그리고 효율적인 보급을 위해서 양쪽으로 또 빠르게, 보급 시간이 짧아야 위험에 노출되는 시간이 짧겠죠. 그래서 자동화해야 되겠어. 그리고 빠른 보급, 그리고 건식 보급이라고 하는데 탄약이냐 식량 이런 것들을 보급하기 위해서 수직 보급, 즉 헬기를 통해서 보급을 해줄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겠어. 그래서 이런 문제인식이 생깁니다. 그래서 해군의 주요 수뇌부들은 전부 항해하던 사람 아닙니까? 항해과 육군으로 치면 보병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전투함들을 몰던 사람들이 되다 보니까 참모총장이다 다 해도 그래, 내가 보급을 잘 받아야 돼. 그래서 보급을 잘 해줄 수 있는 이 군수지원함에 대한 소요가 아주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해군의 군수지원함 어, 건조사업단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발족이 되었고요. 그리고 바로 이듬해 제삼 차 전력증강 계획에 군수지원함 사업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현대중공업하고 건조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는 이 년 만에 천구백구십 년 칠월 이십구일이죠. 초도함인 천지를 진수를 하게 되는데, 자, 천지. 왜 천지냐? 어, 아까 뭐 좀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천지함, 화천함, 대청함, 소양함, 진양함 뭐 이런 건데 이 군수지원함들 이름이 청평함도 마찬가지고 다 호수죠. 호수. 댐이 있고 어, 댐으로 인해서 호수가 됐고 천지는 뭐, 어, 자연호수지만 뭐 그런 호수들 아니겠습니까? 뭐냐? 기름, 물 이런 것들을 담아서 보급을 해주니까 백두산 천지처럼 물을 많이 담을 거야. 기름을 많이 담을 거야. 화천댐의 화천호처럼 물과 기름을 많이 담을 거야. 소양강, 소양호처럼 기름을 많이 담을 거야. 이런 겁니다. 그래서 호수 이름을 군수지원함 이름으로 씁니다. 그래서 최초의 국산 대형, 뭐 지금이야 대형도 아니지만 지금 보면 뭐 소형 군수지원함이에요. 군수지원함 이름을 백두산 천지의 천지로 썼습니다. 근데 백록을 왜 없냐? 백록담에는 물이 별로 없죠. 자, 그래서 어, 군수지원함 천지급이 탄생했는데 스펙을 보면요. 길이는 백삼십육 미터, 그리고 폭은 십칠 점 팔 미터입니다. 전투함보다는 뭔가 조금 좀 뚱뚱한 선형이죠. 어, 뭔가 짐을 많이 담아야 되기 때문에 배수량은 경하 사천이백 톤. 그런데 에, 물과 기름을 많이 넣기 때문에 만재 배수량은 무려 구천이백 톤으로 늘어납니다. 추진기관은 코다드, 그러니까 디젤 and 디젤, 디젤 엔진 네 개를 집어넣어서 평소에는 두 개로 순항하고 급할 때는 두 개 더 떼서 네 개의 디젤 엔진으로, 어, 항해를 하는 겁니다. 최대 속도는 이십 노트, 그리고 무장은 노봉, 우리 국산 이십, 어, 사십 밀리미터 쌍열포죠. 포탑은 하나인데 포시는 두 개 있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포. 그거 앞뒤로 하나씩 해서 노봉 두 문, 그리고 벌컨 이십 밀리미터 벌컨 두 기 해서 총 네 개의 무장이 있습니다. 승조원은 백삼십 명, 그리고 chaff flare, 그리고 어뢰 기만기, 이렇게 나름 뭐 대공무장 또 대잠무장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연료, 식수 사천이백 톤을 넣을 수 있고요. 식량은 사백오십 톤, 탄약도 사백오십 톤. 이렇게 해서 식량과 탄약은, 어, 헬기를 통해서 갖다 줄 수 있고, 어, 물과 기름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여기는, 에, 붐이 있고 여기에 물과 기름이 나옵니다. 여기 또 호스가 연결되어 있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수평 보급해주는 이런 시스템으로 천구백구십 년 첫 천지함이 진수되었고 그 이후에, 에, 대청함, 화천함 이렇게가 나왔죠. 자, 이게, 에, 보급을 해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우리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 있고 그 뒤에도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이 따라오죠. 자, 그래서, 어, 수평 보급을 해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헬기를 통해서, 예, 식량이나, 어, 탄약을 수, 수직 보급을 또 이렇게 해줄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뭐 그냥 쉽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라는 게 이게 뭐 둘 다 지금 경하 배수량이 사천 톤 넘고 만재 배수량 여기는 구천 톤 가량 되고 하다 보니까 살짝 어떻게 잘못되면 파도에 살짝 이렇게 밀려서 쭉 가다 보면 부딪힐 수가 있고, 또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끊어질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항진을 하면서 아주 똑바로 항진을 하면서 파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갈 수 있는 그런 능력, 이런 것들 평소에 훈련 많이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우리 이 해군들은 보급을 받기 위해서도 진짜 보급을 받고, 또 유사시에 우리가 전쟁을 하면 장기작전을 당연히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평시니까 뭐 삼직제로 돌아가고 하지만 전쟁 나면 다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시에 어, 적의 공격이 있을 시에도 해결을 하고, 그리고 보급을 잘 받기 위해서 평시에 어, 보급 플러스 훈련 목표로 계속 이렇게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어, 이쪽으로, 즉 여기가 지금 문무대왕함인데요. 이쪽으로 어, 기름을 넣어줘야 되죠. 이 호스가 와야 되는데 어떻게 오냐? 어, 총이 있습니다. 총에다가 어, 줄을 매달아서 쏩니다. 그것도 연습 많이 해야 되겠죠. 쏘아서 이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이 문무대왕함의 갑판으로 딱 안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착하면 신속하게 수병들이 그걸 또 잡죠. 잡아서 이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쏘는 훈련, 또 어, 이 문무대왕함 또는 이 전투함에서는 그걸 또 받는 훈련, 이런 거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잘못 쏘면 빨리 또 신속하게 회수해서 또 쏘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받으면 어, 또 이 고리를 연결하고 이렇게 해서 이 와이어를 통해서 밑에 이제 호스가 쫙 자동으로 쫙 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름 호스, 물 호스 이렇게 와서 이제 기름을 넣어주고 청수, 물을 넣어주고 이렇게 보급을 받고, 뒤에는 헬기 갑판에서 어, 또 헬기를 이륙시켜서 탄약이나 어, 또 식량 이런 것들을 보급해 주기도 하고요. 또 혹시 배에서 뭐 고장이 났는데 부품이 없어. 야, 군수사령부에 부탁해가지고 빨리 지금 좀 갖고 오라 그래. 그러면 또 여기서 헬기를 통해서 부품도 보급받기도 하고 수리 부품 뭐 이런 식으로 어, 하는데 어, 이제 이렇게 되면서 우리 한국 해군이 이제 해상 보급을 제대로 받을 수 있으면서 장기 작전할 수 있는, 즉 원양 작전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어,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 조합이 예, 해군사관학교 생도들 순항훈련 갈 때 전투함 하나, 보급함 하나, 군수지원함 하나 이렇게 해서 가죠. 그래서 장기 작전하면서 군수지원함에서 보급을 해주고 보급하는 훈련도 하고, 사관 생도들도 어, 사, 생도 시절부터 이렇게 보급받는 훈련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순항훈련 갈 때 천지급 한 척씩 꼭 따라갑니다. 자, 그래서 대양해군을 향한 첫걸음이었는데 사실은 국제적인 규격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작은 군수지원함이에요.
그래서 우리 해군이 지금 이제 칠 전단, 제칠 기동전단 만들었고, 이걸 앞으로는 더 군함을, 전투함을 많이 만들어서 제칠 함대, 칠 기동함대를 만들 목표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그 칠 함대는 대양작전을 할 텐데 당연히 더욱더 큰 군수지원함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이 만재 구천 톤의 천지급이 아니고 이만 톤이 넘는 소양호를 만들었죠. 그 소양함이 지금 이제 한창 나와 있는데, 어, 천지함 지금 삼십 년 됐습니다. 그래서 해군의 목표는 천지함을 소양 클래스로 대체를 하는 것으로 어, 계획을 잡고 있는데, 저는 이게 너무 작아서 이제 현대전에 맞지 않아서 대체를 한다. 저는 그건 찬성입니다. 그런데 삼십 년 썼으니까 바꾸자 라는 것은 이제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군함도 전투함도 마찬가지고 탱크도 마찬가지고 전투기도 마찬가지고 삼십 년 썼으니까 그냥 뭐 아주 버릇처럼 대체하자. 아니, 해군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공군들 보십시오. 사십오 년씩 씁니다. 지금. 어, 계속 개량해가면서 팬텀이다, 제공호다, 개량을 안 해서 사십 년 넘어도 넘어가지고 이건 못 쓴다 라고 되는 것이지, 에프 십육처럼 계속 개량하면 사십 년, 오십 년 쓸 수 있어요. K-9 전차도 팔십칠 년도에 첫 생산했지만 계속 개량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쓸 거예요. 그런데 해군은 삼십 년마다 그냥 기계적으로 교체를 해요. 이건 안 된다. 어, 지금 뭐 진해, 부산에 들어오는 미 해군의 군수지원함 보면 오십 년씩 씁니다. 오십 년씩. 미 해군이 우리보다 작전을 적게 하겠습니까? 아니죠. 계속 개량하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산 분야가 사실은 눈 어두운 분야인데 그냥 삼십 년 썼으니까 기계적으로 교체한다. 그거 이제 하지 말자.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가보면 멀쩡합니다. 그래서 너무 작아서 이건 현대전하고 맞지 않다. 그런데 이 배도 이 작은 배를 굳이 백삼십 명 가지고 운영할 필요가 있냐? 그러면 이거는 요즘 뭐 인건비가 굉장히 부담이니까, 또 병력이 굉장히 소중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필요 없다. 이렇게 돼야 되지, 삼십 년 썼으니까 당연히 대체해야지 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국가 현실과는 맞지 않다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고, 재 뿌리는 건 아닙니다. 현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어, 천지 클래스, 우리 대양해군의 첫걸음이었는데 너무 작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대체해야 됩니다. 앞으로는 뭐든지 만들 때 크게 만들어야 오래 씁니다. 계속 개량을 해서 그거 꼭 염두에 두어 주십시오. 지금 소양 클래스 그것도 작습니다. 사만 톤짜리 만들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